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 모든 여자들은 이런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여자로서 사랑받으면 좋겠다. 사랑하는 남자에게 사랑을 주고 싶다. 내가 명기가 되면 좋겠다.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면 명기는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우스갯소리로 맛있는 여자 순서를 뽑아놨습니다. 일도는 훔쳐먹은 이 도둑도입니다. 훔쳐먹은 여자, 남의 여자, 친구 여자, 옆집 여자, 임자 있는 여자. 이랑은 처녀랑입니다. 처녀 어린 여자. 삼비는 노비비입니다. 노비, 아랫사람 비서, 제자, 후배, 직장 부하. 사과, 이건 과부입니다. 상처한 여자, 이혼녀, 임자 없는 여자입니다. 더 맛있는 여자가 임자 있는 여자죠. 오기, 돈 주고 사는 기생이죠. 기생, 돈 주고 사는 여자. 육첩, 첩이나 애인입니다. 칠처, 자기 부인. 자기 부인이 제일 맛이 없는 여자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내 처가 친구에게는 일도가 됩니다. 남자에게 자기 부인은 칠처지만 남자의 친구나 그 친구의 지인에게는 자기 부인이 일도입니다. 왜 남자들은 옆에 있는 자기 부인의 가치를 모르고 다른 여자를 탐하려고 할까요? 잡은 고기에게 먹이를 안 준다는 속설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니면 매일 같은 행동을 하는 일이 권태로워서이고 옆에 있는 사람의 귀중함을 잘 몰라서인 것 같습니다. 시각적인 것에 반응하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남자를 유혹하려면 남편에게 어, 이런 여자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즉, 내 부인인데 내 부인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도록 행동해야, 행동해야 나의 남편을 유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